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이즈버즈 12월 26일자 와이즈버즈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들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길 진심으로 저 상남이가 응원을 하고요. 여러분께 오늘 도움이 되는 영상 와이즈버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혹시라도 지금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랄게요. 일단 와이즈버즈 21일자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이게 뭐야 할 정도로 너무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왔어요. 그죠? 근데 이날 거래대금도 670억이었기 때문에 자, 보시면 670억이었죠. 상당히 많은 주주분들께서 놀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냐? 간단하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상한가를 기록하고 나서 다음날 음봉이 나오면 사람들의 심리가 어때요? 팔고 싶고 어떻게 될까 불안불안하죠. 자, 그러한 심리가 오늘장 어떻게 반영되고 있습니까? 정확하게 도치캔들 나와주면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충돌을 하고 있고, 그러한 가운데 어때요? 거래대금이 무려 550억 발생하고 있어요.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하면 됩니다. 많이 올랐다가 갑작스럽게 하락이 나온 이 주식을 도대체 누가 여기서 주워 담고 있을까? 그리고 그걸 우리가 분봉 흐름을 쪼개보면은 놀라울 정도로 대놓고, 야, 이거 진짜 이 형님들 너무 대놓고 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너무 제가 볼 때마다 놀라는 게, 재밌네 이 주식. 담고, 그죠? 담고 굉장히 규칙적으로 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주식은 누군가 대량으로 매도를 해가지고 연속적인 하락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표시해드린 이 구간 안에서 물량을 점차 점차 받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와이즈버즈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께서는요, 목표 주가를 최소 2100원까지 일단 보실 수가 있겠고, 내가 지금 신규 매수 타점을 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표시해드린 박스권 안에서 매매 타점을 잡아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에요. 과거에 윗꼬리가 달리면서 저항하지 못했던 자리를 장대 양봉으로 매수를 했어요. 이게 왜 중요할까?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간단합니다. 자, 우리 초보자분들 잘 들으세요. 정말 간단한데 이거 하나만 아셔도 이 종목 지금 어떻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 기준을 세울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보시면 122평 돌파 이후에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죠. 자, 이 말은 즉슨 121선, 즉 장기간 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이 매도를 치는 흐름과 장중에 이렇게 급등하면서 단타 물량이 들어오는 이러한 단타 물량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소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상한가에서 제가 영상 찍어드렸죠? 맞아요. 단기적으로 매도가 나오는 자리를 누군가가 더 이상 매도가 아니라 매수를 했다라는 것이 명확하게 캔들에서 드러나고 있고, 이 자리에선 1100억이라는 폭발적인 매수세가 등장했습니다.
자, 와이즈버즈 지금 제가 잠시 <laughs> 말씀을 막 이렇게 급등하고 있다니까. 이거 봐. 내가 수상하다 그랬잖아. 지금 영상을 찍는 순간 또 급등을 하고 있어요. 담아야 된다 그랬는데, 야, 이거 들었나? 담아야 된다고 제가 여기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담아도 되니까 담아도 된다라고 한 건데, 일단 목표 주가는 2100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여기가 핵심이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점상을 갔잖아요. 매물대가 비어 있어요. 물론 여기서는 매물을 저항 매물을 좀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일단 모아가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으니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라간다. 먹을 자리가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찍는 순간에도 급등해버리는데 영상을 보는 게 좋겠습니까? 저랑 함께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죠? 제 분석을 지금 보시면서 오, 이거 뭐야 하시는 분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는지 여러분께 소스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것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초보자에서 중수로 고수로 넘어가는 길은 앞으로 순탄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와이즈버즈 주분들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계시죠? 정말 중요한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서남이라는 주식을 우리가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어야 됐을까요? 우리가 지금 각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하려면 확실한 매매 타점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언제 매수를 했어야 이런 추격 매수가 아니라 안전한 급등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께 지금부터 저 상남이의 매매 타점 모두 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서 그대로 상남의 인생 지표를 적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 상남의 인생 지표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 차트에 고스란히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뜨고 나서, 자, 말씀드립니다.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플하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남의 인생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 같은 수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인생 지표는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수식이 전혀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임을 공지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아마추어 같은 실력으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에서만 뜨는 건 아닌지 같이 살펴볼게요. 신성 데이터테크. 자, 그 어디에서 뜨고 있지 않다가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 이 인생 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 가지만 우리가 확인해 보죠. 그냥 단순하게 많이 급등을 하면은 무조건 뜨는 게 아닌가? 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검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에코프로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아, 정말 놀라운 주식인데, 아, 이거 진짜 좋았지. 저도 이거 좀 많이 먹었는데, 자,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주식 지표가 뜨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수익이 대박이 납니다. 환장합니다, 이거. 사실 에코프로 정말 저도 좋아하는 주식이고 저도 정말 수익 크게 봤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냥 급등한다라고 해서 뜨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에서도 그냥 무작정 뜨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오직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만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 쌍남의 인생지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지어 시대를 정말 풍미했었던 박셀바이오 찾아보시면 정말 큰 급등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디에서도 저 상남이의 인생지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뜨는 종목이 절대로 아니다. 아마추어 같은 분석으로는 절대로 이 인생지표를 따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승을 한다고 해서 무작정 뜨지도 않고 거래대금이 아무리 미치듯이 터져도 뜨지 않습니다. 왜? 삼성전자라는 주식 이것만 더 볼게요. 보시면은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조차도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 원하는 매매 패턴이 아니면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최근에는 제가 제주반도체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인생지표가 떴기 때문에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러니까 1900명이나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이 중에 600명이 넘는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지금 문자 폭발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이용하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 어쩔 수 없이 제가 연간 이용권을 끊었어요. 팍팍 밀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죠? 자, 저 상남이가 직접 개인 고객으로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11월 21일 9시 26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어요. 이 인생지표가 뜨는 종목을 매주 한 가지씩만, 딱 한 가지씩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드립니다. 뭐 이거를 지표를 돈을 받고 팔겠다 하더니 종목을 돈을 받고 준다 하더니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 상남이가 오직 열심히 연구해서 만든 이 연구 결과를 매주 한 가지씩만 드릴게요. 대신 뭐 한 가지만 더 막 이렇게는 안 됩니다. 약속을 지켜주셔야 하고 선착순 매주 200분만 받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많은 분들의 신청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너무 가파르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보반도체까지만 제가 그냥 드렸는데 지난번에는 이렇게 LIG 넥스원 보이시죠? LIG 넥스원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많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선착순 200명으로 제가 정했어요. 자, 그래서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LIG 넥스원 역시 자 98,500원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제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상담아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기시면은 제가 이 선착순 확인하고 나서 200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혹시라도 문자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주에 기회를 좀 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보브 반도체 지표가 떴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았으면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당일 고가가 10,190원입니다. LIG 넥스원 마찬가지로 11월 30일 날 떴고 그 다음날 제가 당일 고가, 자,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고 98,500원 신호를 이날 그 다음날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원하는 이 매매 타점은 쉽게 말해서 그 어디서도 흉내낼 수가 없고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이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셔가지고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사실 저도 정말 주식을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이 매집 연구 결과를 얻어내기까지 너무나 힘들었어요. 정말로요. 그러나 어느덧 저도 이렇게 주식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고 구독자분들한테 저의 연구 성과를 조금이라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010-6468-0224 여기로 남기셔야 되고요. 상남아 이 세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께 매주 한 가지씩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정말 힘들게 만든 연구 결과라고요. 제가 심지어는 정말 너무 힘들게 주식할 때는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일주일 내내 수돗물만 마셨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가족들과 맛있는 건 먹고 싶고 여행은 가고 싶고 나도 좋은 차 타고 좋은 집과 행복한 가정생활 하고 싶은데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수돗물만 마셔가면서 매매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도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제가 5천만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없습니다. 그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제가 매주 한 종목씩은 여러분께 약속하고 보내드릴게요. 보내준다고 하면서 보내주지 않거나 돈을 받고 이런 종목을 사라고 하거나 혹은 이렇게 급등하는 지표가 뜨는 걸 돈을 주고 사가라고 하시거나, 자, 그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확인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주 한 종목씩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공지드립니다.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나서 구독 버튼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신 다음에 문자를 남기셔야 돼요. 그냥 상남아 이렇게만 남기면 누구나 받아가겠죠? 그죠? 구독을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주신 다음에 참여를 해주시고, 혹시라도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해서 아쉬웠다면 다음번에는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 해당 주에 2주차에 올라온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인증해 주시면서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보신 분들만 제가 이끌어 드린다는 겁니다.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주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점 양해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시기 전에 뭘 남겨둔다고요? 자, 구독 인증해 주시고 제 영상 보신 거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했다면 아쉬워하지 마시고 댓글로 이 영상 봤습니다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서 상남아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물론 댓글을 남기실 때 저는 끝까지 봤어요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도 그 종목에 참여하고 싶어요 라거나 매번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문자가 폭발하면은 이것마저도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